안녕하십니까. 2020년 6월 4일 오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가 다우지수는 2%, 나스닥은 0.78% 상승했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언택트 관련주들, 나스닥 지수 보시면 티가 나죠. 이 언택트 관련주들보다는 이 다우지수에 포함되어 있는 이 전통 사이클 업종, 경기 민감주들, 이런 쪽들이 강했다라는 거 볼 수 있고요. 일단 그런 그 시장 상승에 명분이 되었던 이유는 이 ADP 고용 보고서가 있습니다. ADP 고용 보고서에서 이 고용이 얼마나 줄었냐라는 거에서 시장에서는 한 900만 건 정도 줄지 않았을까요? 라고 예상을 했는데 실제로는 276만 건에 불과했습니다. 일단은 이것에 대해서 왜 저렇게 많이 줄었을까에 대해서 뭐 설명을 하는 부분에서는 그 미국에서 그 급여를 좀 보전을 해주는 이런 정부 지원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 해고가, 그러니까 고용이 감소하는 이 부분이 조금 그래도 반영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추정치들이 있는데, 일단은 이 ADP 고용 보고서라는 것은 뭐 중요한 지표이긴 하지만은 이게 쉽게 쉽게 잘 변합니다. 가지고 일단은 그 부분 때문에 좀 일단 상승을 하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ISM 서비스 PMI 지수도 시장 예상치가 이게 44였습니다. 이게 뭐 50을 넘어야 좋은 건데 그래도 시장 예상치보다 높은 45.4를 발표하면서 어제 미국 경제지표가 모두 좋게 나왔고 또 좋게 나오면서 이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요즘 증시가 오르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기대감. 근데 이 기대감을 뒷받쳐줄 근거가 있다고 하면은 시장은 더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렇게 경제 지표가 좋게 나오면서 이 기대감에 대해서 조금 더 확실시되는 이 증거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게 되니까 미국 증시가 상승을 했고요. 어제 어떤 업종들이 강했습니까? 라고 보면은 금융주들, 그 다음에 유통, 그 다음에 여행, 자동차, 에너지, 산업재, 반도체 이렇게 강했습니다. 우리나라 주식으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금융주 같은 경우는 뭐 KB금융, 하나금융, 플러스 뭐 증권주들, 그 다음에 소매는 뭐 이제 의류 있죠. 뭐 휠라, FNF, 그 이어서 뭐 이마트, 그 다음에 편의점 관련주들. 여행은 뭐 아실 거고, 자동차는 뭐 어제 우리 시장 강했던 뭐 현대차, 모비스, 글로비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에너지는 이제 정유주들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산업재는 우리나라에서는 조선주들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선이랑 조선기자재들. 그 다음에 플러스 반도체, 어제 삼성전자 6% 상승했죠. 이제 그런 종목들이 어제 강했다. 우리나라도 어제 그렇게 강했죠. 미국도 그런 업종들이 우리나라보다 더 강했습니다. 물론 반도체 이건 우리나라가 훨씬 지금 강했지만요.
그럼 나스닥 지수는 왜 이렇게 못 올랐습니까? 라고 보면은 넷플릭스, 게임, 제약, 바이오 이런 것들이 못 올랐습니다. 일단 오늘 우리 증시도 이 경기 관련주들이 계속적으로 움직일 것 같은데요. 이제는 뭐 낙폭 과대주라고 부르기도 좀 애매할 것 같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회복을 했고, 우리 증시가 어제 3% 상승을 보여주고 나서 미국 MSCI 한국 ETF가 4% 이상 상승을 해줬고, 좋죠. 또 1% 정도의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았습니다. 그다음에 외국인에 의한 것들요. 그 다음에 여기 환율이 1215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아주 긍정적인 모습이고요. 1210원까지 깨진다라고 하면은 아주 좋겠지만은 아마 1210원쯤에서는 반등이 나오겠죠. 일단은 미국에서 반도체가 강한 흐름을 보여서 오늘도 반도체 강하다라고 찍긴 어렵습니다. 어제 우리나라가 반도체가 강했기 때문에 선반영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제 많이 올랐던 것들 일단 장 초반에는 차익 매물 좀 소화하는 과정들을 좀 겪을 것으로 보이고요. 이제 그래도 뭐 미국 증시 전반적으로 이 경기 민감주들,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좀 정의를 해드렸던 이 사이클이 긴 업종들이 강한 흐름을 좀 보여줄 것으로 생각이 좀 되고, 일단 오늘 우리 증시도 이 언택트 관련 종목들보다는 이 사이클 업종 위주로 강세가 나타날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도 이제 어제랑 좀 비슷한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올라가는 거 쫓아가지 마세요. 큰 코 다칩니다. 이것만 좀 잘 참고하셔서 매매하신다면은 큰 도움 되실 거고, 저 일단 마감 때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